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미쉐린타이어 크로스 클라이밋, 일명 씨씨라고 불리는 그 타이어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사이즈 이일오오일칠이고요. 하나, 둘, 두 개입니다. 어, 언제나 그렇듯 클라이밋 뭐 갖고 오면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은 것들 많이 나오고 있죠. 음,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굉장히 트레드 상태 좋고요. 그 다음에 정지 버튼이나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언제든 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크로스 클라이메이트 적십자 있고요. 그 다음에 미쉐린, 미쉐린 씨 안녕하십니까? 네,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일오 오오일칠입니다. 그 다음에 연식 이십일 년 이십구 번째 주에 나온 생산품이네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보면 이 친구도 이십일 년 이십구 번째 주로 어, 한 차에서 나온 걸로 보여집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아서 많이들 찾으시다 보니까 언제든 나오면 바로바로 나가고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. 그래서 저번에 저한테 두 개 사가신 분은 또 사가시고 뭐 이런 경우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는데, 음, 그만큼 지금 사계절용 타이어들 많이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딱일 듯 싶습니다. 요거 개당 오만 원씩 해서 언제다 그렇듯 개당 오만 원, 두 개에 십만 원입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